Truth table이나 state diagram에서 truth table로부터 부울식을 유도해내고, 그 다음에 state diagram으로부터 상태 방정식을 우리가 가져오죠. 그게 이제 두 번째 단계고, 그 다음에 부울식이나 상태 방정식으로부터 gate level 회로가 이제 설계해야 되죠. 조합회로인 경우에는 not, or, and gate 세 개면은 programmable logic array 해가지고 이제 피엘에이로 만들어졌는데, 그 피엘에이는 이제 소규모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좀 더 그 시스템 레벨로 어, 접근하기 위해서 어, 요번 학기 이제 에프피지에이를 배우게 되는 것이고, 그 상태 방정식은 에, 뭐 제이케이 flip-flop이랄지 알에스 flip-flop, 기억 소자가 꼭 들어가죠. Latch. 아, 그래서 여기까지가 여러분들 디지털 논리로 이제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칩에다가 아까 그 실리콘 웨이퍼 있죠. 실리콘 웨이퍼 상에다가 실질적인 material을 깔아가지고 칩을 만들려면은 반드시 이제 거쳐야 할 단계가 트랜지스터 level design이에요. 그래서 일단 요 게이트는 요 심볼이라 그랬죠? And, or symbol인데, 그 심볼이 실리콘 웨이퍼 상에서 논리 심볼의 동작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여러분들이 트랜지스타의 구조를 이해해야 돼요. 지금 칩은 씨모스죠? 예, Complementary Metal Oxide Semiconductor, 씨모스를 쓰는데, CMOS 내에는 뭐가 들어갑니까? MOSFET죠? Metal Oxide Semiconductor MOSFET, 어, field effect transistor, MOSFET으로 이제 트랜지스터 level design이 이제 이루어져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실리콘 웨이퍼 상에다가 레이아웃, 어, material을 이제 깔 줄 알아야 되죠. 그래서 여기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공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시간까지 해서 우리가 이제 VLSI design five step 여기까지 예, 내용을 배우기로 하고, 이제 두 번째 시간에 실질적으로 일, 이, 삼, 사, 오가 예, 어떠한 단계에서 우리가 이제 알아야 할 스킬들이 있거든요. 그걸 이제 배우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VLSI design 이제 five step에서 다섯 가지 단계를 거치면 우리가 칩을 설계할 수 있다고 어, 전 시간에 이야기했는데, 어, 우리가 디지털 그 과목에서 배운 그대로 truth table, 진리표를 그릴 줄 알고, 그 다음에 이제 state diagram, 상태 다이아그램. 그 현장에 가면 여러분들 이제 bubble diagram이라는 용어를 많이 써요. 그 상태 다이아그램 하나하나가 이제 물방울 같이 돼 있죠. 버블. 그 다음 이제 logic minimization. 그 다음 세 번째 gate level design, 네 번째 예, transistor level design, 다섯 번째 레이아웃. 이제 여기까지 하는데, 이 다섯 단계를 거치고 나, 나서 어, 여러분들한테 이제 레포트로 어, 집에 가서 한번 그려봐요. 내가 exclusive OR gate를 뭐 한번 이 다섯 단계에 의해서 해보겠다. 또는 뭐 full adder를 한번 해보겠다. 그래서 바로바로 그 복습할 수 있는 그 아이템들을 찾아가지고 복습을 해서 그 결과가 나왔다.
AND gate 설계해 볼까요? 그래서 AND gate를 보면은 입력핀이 A, B가 있고 출력이 Y가 있습니다. 우리가 칩을 설계할 때는 이거 하나의 블랙박스로 취급해 버리죠. 블랙박스로. 그럼 남아있는 건 뭐죠? A, B라고 하는 입력 변수와 출력 변수 Y입니다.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이 그 생각을 하지 마세요. 블랙박스. 그래서 이 안에 이제 블랙박스 취급 형태로 된 이 부분이 behavior. 첫 시간에 배웠죠. 그 키워드로 우리가 하나 기억하자. 그래서 behavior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그 항구에 배가 왔다 갔다 했는데 그 배가 버스라고 그랬죠. 항구를 먼저 표시를 해줘야 해요. Port. 블랙박스 형태로 취급하고, 단 입력핀이 A, B가 있고 출력핀이 Y가 있는데 port, 항구죠. 자, 거기에 A, B, Y라는 것이 있는데 내가 설계하고자 하는 칩은 A, B는 입력 비트다. 출력 Y는 이것도 이제 비트 단위로 out bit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면 됩니다. 비트 단위로 A, B. 그러니까 이 A는 영이 될 수도 있고 일이 될 수도 있고 binary로. B도 영이 될 수도 있고 일이 될 수도 있고, 출력 Y도 비트 단위로 일이 될 수도 있고 영이 될 수도 있고. 두 번째 해야 할 것은 우리가 만들고자 한 게 이거죠, 지금. AND적인 동작이죠. 동작, behavior. 그 behavior를 그럼 어떻게 나타낼 것인가? 이 안에서는 behavior가 begin으로 시작합니다. 자, 지금부터 어떤 동작이 시작한다. 그래서 이제 begin 해 가지고 간단히 이렇게 쓰면 돼요. 출력 Y라고 하는 것은 A와 B를 논리적으로 AND 시켜가지고 출력으로 나갈 때 보수를 취하는 거죠. 여기 지금 NAND gate를 하나 만드는데, 그래서 여기는 이제 bool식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잖아요. Behavior입니다. 블랙박스로 취급하는 이 부분이 동작하는 그 상태를 여기 이렇게 써주면 돼요. 입력과 출력을 포트로 취급하고 항구, 그 다음에 이 안에서 일어난 일을 begin 시작해가지고 논리식으로 써주면 되고, 또는 어떤 뭐 truth table 그대로 써줘도 되고, 또 state diagram으로 써줘도 되고, 이 port라고 하는 항구에 A, B, Y를 묶어서 entity, 그 다음에 entity인데 그 entity가 반드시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죠. 그래서 entity end라고 해줘. 이걸 블랙박스를 하나 취급을 했죠. 아래 날고 고대에 알렉산더 대왕이 페르시아까지 다 점령하고 인도 갔다 와서 정벌하자 해가지고 이집트까지 들어갔잖아요. 거기다 자기의 어떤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서 도시 하나를 만들었잖아. 그가 그게 무슨 도시예요? 알렉산드리아죠? 왜 알렉산드리아라고 그랬어? 그냥 자기가 정복했으니까 알렉산드리아라고 했잖아. 알렉산더가 항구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entity 해가지고 이 항구를 하나 만들었는데 여기다 아무거나 이, 이름을 집어넣으면 돼. 자기 initial name을 넣어도 되고 아무거나 이렇게 써줘도 돼. Behavior를 어떤 명명을 해줘야 됩니다.
아, 요거 이제 낸드 게이트니까 two 입력 낸드 게이트니까 낸드 투, 낸드 투 이렇게 써줬. 예, 뉴욕에 가면 존 F 공항 있죠. 존 F 케네디. 케네디를 기념하기 위해서 그 airport잖아요. 그게 그 공항 airport에 그냥 존 F 케네디 붙여준 거야. 뭐라고 예, 써도 돼, 여기는. 자, 요렇게 해서 이제 entity block. 이것은 입출력 변수를 지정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입출력이 있는 곳은 아까 블랙박스로 취급이 됐죠. 그 블랙박스는 어떤 아까 항구를 우리가 이해하면 된다 그랬죠. 공항이랄지 항구 그 이름을 이제 써주면 되는 거고. 이 behavior가 일어나고 있는 이 부분은 아까 이 블랙박스 이 부분이죠. 이 안의 내용은 구조적으로 어, 동작을 하게 되죠. 구조. 그래서 그 구조 안에는 if then else, 뭐 피드백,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요소들이 들어가는데, 자, architecture of is end 요것만 써주면 돼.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알테라 그 tool에서 회로를 이제 설계하는데, 이런 부분을 entity is end 또는 architecture of is end 이런 건 파란 글씨로 다 나와요. 그러면 자기가 프로그램 이것만 쳐주면 되죠. 입력 변수 이런 거. 어? 이런 거 이제 다 나온다고. 그 문법 규칙에 의해서. 여기 이제 뭐가 들어간가 볼까? 아, 블랙박스로 취급하는 어떤 그 하나의 에, 항구, 뭐 알렉산드리아 또는 존 F 케네디. 그걸 이제 낸드 투라고 명명했죠. 그래서 낸드 투에, 낸드 투에서 일어나는 어떤 behavior, 그것을 그냥 러브리 쳤어. 그냥 어, 이런 동작이 이루어진다. 러브리. 뭐 마음대로 바꿔도 돼요. 그래서 이 블랙박스의 이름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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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어지고, 어, 그 블랙박스 내에서 이루어지는 behavior, 요 동작이죠. 그곳의 명명은 요렇게 했다. 아키텍처 내가 이렇게 bool식이 나올 수도 있고, if then else, 또 어떤 그 뭐 functional block 어, 그런 게 나올 수도 있고, state diagram의 상태가 쓸 수도 있고, 요렇게 지금 문서화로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이제 두 개의 구조로 돼 있어요. 그 확장이 돼서 대단히 이제 투입이 되는데, 그러면 이 이제 브이에이치디엘을 누가 만들었고 이 언어를 어떤 의도에서 이게 만들어졌나 그거 한번 얘기해 볼까요? 이 국방성 펜타곤 하면 굉장한 데죠. 펜타곤 하면 그 펜타곤에서 역시 이제 뭐 무기 산업이랄지 그게 앞서 가야만 거기에 따라서 과학, 기술, 공학 다 따라가죠. 펜타곤 하면 뭐 전 세계의 최신 무기를 개발해 놓은 데인데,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이 전자 회로들이 엄청나게 이제 막 쌓여가 도면으로.
그래서 이제 국방성에서 그 펜타곤에서 생각하기를 이 많은 그 심볼로 표현되어 있죠. 뭐 트랜지스터 회로, 아날로그 회로 같으면은 어, 디지털 회로 같으면 이렇게 논리 게이트로 돼 있고, 자, 이런 걸 어떻게 문서화로 해볼 수 없을까? 그래서 이제 시도한 게 이 VHDL 언어였어요. 그래서 VHDL 언어는 그렇게 시작한 겁니다. 대단위의 그 schema, 이걸 갖다가 이제 이 심볼이 쭉 연결돼서 만들어진 회로를 schematic 회로라 그러죠. Schematic. 어, 그 schematic 회로를 이렇게 문서화하면서 이제 VHDL 언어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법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두 개만 이렇게 하면 되죠. 회로 안에 블랙박스 내에서 동작하는 부분, 어, 입출력, 포트, 요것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포트는 이렇게 entity로 쌓여져 있고, behavior, 동작하는 부분은 아키텍처, 이렇게 쌓여져 있다. 여기 보면, 여기 이제 entity end, 이게 primary unit이라고 합니다. Primary unit. 그 다음에 behavior 동작, 이 부분을 secondary unit. 예, 이거 하나 이제 유닛으로 보는 거예요. 가에 이렇게 싸고 있는 부분을 primary unit, 입출력 핀이 되겠죠. 내부에서 동작하는 걸, 그걸 secondary unit, 내부적인 건 behavior, 동작하는 부분입니다. 블랙박스 내에 behavior가 secondary unit, 그리고 그걸 둘러싸고 있는 입출력 부분이 primary unit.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VHDL 구조가 어 되어 있는데, 자, 이걸 다시 한번 설명을 하면은 VHDL 디자인 구조는 이렇게 entity 선언과 아키텍처, 그 몸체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entity is end, 그 다음에 architecture of is end, 뭐 behavior 써주고 입출력 포트 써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단지 이 VHDL 언어를 이용해서 어, 칩을 설계하게 되면은 그 입출력 핀 요것만 신경 쓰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비트 단위가 되어 있는데 벡터 단위가 있습니다. 어떻게? 어, 데이터 버스가 뭐 팔 bit이 지나간다. 그러면 과거에 우리가 그 씨피유가 이제 팔 bit 체제였죠. 뭐 애플 컴퓨터랄지. 그 다음에 아이비엠 피씨가 이제 맨 처음에 나올 때 십육 bit 체제였죠. 어, 아이비엠 엑스티 같은 경우에. 어, 그 다음 이제 펜티움으로 올라가면서 삼십이 bit 체제. 그 다음 지금 이제 워크스테이션에 가면 육십사 bit 체제. 그럼 여기에 벡터 단위로 해가지고 숫자만 바꿔주면 되죠. 그럼 버스를 얼마든지 늘릴 수가 있죠. 데이터가 동시에 지나다닐 수 있는 데이터 라인의 폭을 얼마든지 줄일 수가 있어. 내가 입력핀을 삼 입력 낸드 게이트를 만들겠다. 그럼 요거 삼으로 고쳐주고 A, B, C 그렇게 써주면 되죠. 나, 나는 출력이 Y인데 요것의 보수도 하나 더 만들겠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뭐 Y, 뭐 prime 뭐 그런 걸 하나 더 써주면 되죠. 요렇게 해서 한번 자기가 기본적인 어떤 그 논리 설계를 하게 되면은 포트 안에 변수를 늘리거나 또는 저 비트 단위 이걸 그 뭐 벡터 단위로 바꿔가지고 데이터 폭을 늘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안에 좀 더 많은 동작을 넣고 싶으면은 여기다 계속 넣으면 되죠. 칩을 어, 설계해 가는 겁니다. 그래서 schematic symbol 레벨에서 설계하는 것보다도 이 document에서 설계를 하면은 이렇게 편집이 쉽고 수정이 또 용이하고 뭐 이런 이제 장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어, 펜티엄 칩이 기능이 막 그 올라가죠. 수학적인 기능 들어가고 그 멀티미디어 신호 처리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칩 안에 다 들어가서 계속해서 새로운 칩들이 이제 만들어지고, 물론 이제 뭐 통신 칩도 마, 마찬가지고 로봇에 쓰는 제어 칩들, 뭐 인공지능 어, 기능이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원하는 칩들이 이렇게 단시간 내에 빨리빨리 개발할 수 있는 게 문서상에서 수정이 용이하다는 거. 그래서 이게 이제 다 수정이 되면 어때요? 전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어, Synopsys라고 하는 그 합성 툴에 게이트 레벨 회로 다 그려 내놓잖아요. 그 다음에 뭐 Cadence tool이랄지 실리콘 웨이퍼상에 material 재료 레이아웃 그 설계도가 나오게 되죠. 그러면 레이아웃 설계도대로 예, 실리콘 웨이퍼를 백엔드 쪽에서 공정대로 그대로 감광액 칠하고 그 필름 올려가지고 빛을 쬐고 솔벤트로 씻어내고 해가지고 그다음 다이아몬드로 커트 하나의 칩으로 돼버리죠. 빠른 시간에 칩을 설계할 수가 있습니다. VHDL 그 코딩을 하는데 이 다섯 가지 기능이 필요해요. VHDL 코딩을 하는데 목적이 뭐예요? 목적은 시스템 설계를 일괄 처리한다. 그게 목적이 되겠네요. 그러면 시스템은 다섯 가지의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 머릿속에 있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제품을 만들고 신선한 그런 아이디어가 우리 모두가 먹고 살 수 있는 이제 그런 테크놀로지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아이디어가 풍부해야 돼요. 생각하는 사람이 돈을 번다. 뭐 생각을 하지 않으면 뭐 돼요? 생각하는 사람이 리더가 되는 거고, 생각하는 사람이 돈을 쥘 수가 있는 거고. 생각하세요. 부지런히. 그 시스템은 이 다섯 가지 기능이 있어요. 이 포트 단위에서 정의한 게 인풋과 아웃풋이었죠. 인풋과 아웃풋. Behavior 동작이 있는데 그 behavior가 arithmetic, logic, arithmetic, 산술적인 거죠. 논리적인 거죠. 그래서 산술적인 거. 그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계산이 뒤따라야 돼요. 여러분들 나가서 아까 내가 vending machine 목마르다 그래서 하나 사가지고 왔는데 계산을 잘해서 오백 원을 받아가지고 온 건지 아니면 저 vending machine이 아이큐가 높아가지고 하나 빼주고 오백 원을 내줘서 가지고 온 건지 어느 쪽이 맞아? 반드시 계산이 뒤따릅니다. 그 다음에 논리적인 판단. 자, 이런 게 이제 if then else 조건 제어문을 거치고, 그 다음에 이제 계산을 하다 보면은 반드시 그 변수의 중간값들을 계산을 해놔, 저, 기억을 시켜야 돼요. 메모리가 있어야 돼요. 우리가 시스템을 설계할 때는 입력과 산술 로직, 예, 이것보다는 산술, 저 논리 연산 장치라 그래요. 그 다음에 제어 장치, 기억 장치, 출력 장치, 예, 요 다섯 가지가 꼭 들어갑니다. 어떠한 경우에 이렇게 이제 VHDL 언어를 써가지고 칩을 만들 것인가. 그래서 어떻게 그 펜티엄 칩을 갖다 혼자 다 할 수는 없잖아요. 여러 사람이 분담을 해요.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과 C라는 사람. 그럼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 C라는 사람이 칩에 여러 가지 뭐 덧셈 연산부도 있고 조건, 어, 제, 제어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기능들이 있는데 그걸 이제 각자 맡아서 칩을 다 만듭니다. 그래서 한 사람은 이렇게 칩의 모듈화를 하고, 한 사람은 입출력의 데이터가 어떻게 흘러간다. 그리고 한 사람은 칩 내부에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시스템의 flow가 어떻게 들어간다고 flow chart를 이렇게 그려야 되죠. 자, 이런 것들을 A, B, C가 각각 이제 분담을 해서 작업을 합니다. 뭐든지 최적화가 되어야지 칩 사이즈가 불필요하게 이렇게 면적이 늘어난다거나 그런 일은 없겠죠. 이렇게 이제 회로의 모듈, 그 다음에 입출력, behavior, 어, 조건 제어를 포함한, 자, 이러한 것들을 각각 이렇게 하면 여기 이제 까맣게 되어 있는 사람이 이제 보스, 어, supervisor죠. 뒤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A, B, C가 각각 한 것을 다 모아다가 하나의 칩으로 이제 A, B, C 이게 연관관계를 이제 전부 다 검증을 해야 되죠. Verification. 아니면은 디자인의 어떤 총수, 어, 팀장이랄지, 예, 설계를 이렇게 도맡아서 다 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각각의 이제 그 A, B, C가 그 사람 머리가 다 똑같을 수는 없잖아요. 어? 어떤 사람은 이렇게 flow를 잘 세우고, 어떤 사람은 회로 내에 기능적으로 어, 만들고자 하는 그 칩의 기능 부분을 이렇게 잘 분리해가지고 모듈별로 나눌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칩 사이즈가 보다 적어지려면 입력에 들어온 데이터를 출력으로 한번 뽑아내는데 그걸 다시 피드백 걸어서 입력으로, 뭐 그런 것도 이제 큰 아이디어입니다. 그래서 그런 entity 처리를 잘한다든가 그래서 이제 case study가 이렇게 이제 되는 거고요. 이디에이에스, 어, 설계 자동화란 뜻이죠. 그래서 E는 Electronics Design Automation. 그래서 우리가 이제 회로를 예, 자동화하는데 이런 그 자동화하는 실질적인 tool을 맨 처음 이제 개발해 보려고, 어, 물론 이제 아이티 기술이 지금 엄청나게 이제, 자, 이디에이 툴을 사용해 가지고 아까 VHDL 그 코딩을 한 다음에 각각의 모듈별 또는 입력에서 출력까지 사용이 이제 제대로 나가나 이거 전부 확인을 해야 되죠. 연산 부분에 있어서는 계산값이 예, 맞는가, delay time이 뭐 어디서 생기는가, 시스템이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천이 nanosecond 검증을 할 때 일 nanosecond 정도면 여러분들이 그 아무라고 이걸 그 생각하면 안 돼요. 이 nanosecond면은 사람의 나이로 치면요, 이건 저 몇 세대가 지나간 나이입니다. 몇백 년의 시간이에요. 사람 실생활 생활로 친다면은. 그래서 이 안에 보면 이제 그 glitch 현상도 있고 하는데, 이렇게 delay, 어떤 값이 그 다음 값으로 건너가는데 여기 보면은 공육에서 공칠로 값이 건너가는데 여기 뭐 chattering이랄지 glitch랄지 그런 게 생겨요. 이런 걸 이제 또 줄여야 되죠. 그래서 이런 저 시뮬레이션을 통해 가지고 glitch를 잡아내고 delay를 잡아내고 그 이디에이 분야에 전부 이제 관여된 회사들을 엄청나게 많은 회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학을 졸업하고 회사에 들어가면은 회사가 이제 어떤 tool을 쓸지는 모르죠. 이걸 다 써보고 하면 좋죠. 그렇지만 대체적으로 저 알테라나 자일링스 뭐 두 개 정도 써보면은 회사에 가서 제품 설계할 때 바로 현장에 이제 투입될 수 있습니다. 자일링스하고 예, 알테라하고. 그래서 그 외에 멘토그래픽스랄지 시납시스랄지 그 영상 신호처리 칩을 우리가 설계해 놓은 겁니다. 사 밀리미터 곱하기 사 밀리미터로 어, 현대 지금 이제 하이닉스죠. 하이닉스 공정에다 만든 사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의 discrete wavelet transform, 작년에 이제 멀티미디어 신호 압축 시간에 배웠죠. 예, 거기 그 영상 처리 칩을 졸업한 저 김윤홍 대학원생이 예, 설계해 놓고 간 겁니다. 랩에 실험실에 이제 보배죠. 아마 한 세 번째 정도 만들어진 칩이고, 다른 데가 또 칩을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 아, 요것은 이제 좀 크죠. 어, 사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가 아니라, 아, 요건 이제 에트리, 어, 대전에 있죠. 대전에 이제 한국, 어, 전자통신연구원을 통해서 만든 칩입니다. 아마 이게 저희 그 실험실에서 만든 제일 호 칩일 거예요. 옛날에는 피씨에 연결되는 인터페이스 방식이 워크스테이션에서 쓰는 그 스카시라고, 어, 스카시 그 인터페이스 방식이 있었어요. 그 워크스테이션에서 쓰는 스카시 인터페이스 방식을 피씨에서 쓸 때는 아타 방식이라고 있었어요. 에이티에이. 그래서 스-, 스카시에서 그 에이티에이로 그 변환해준 그 칩이에요, 이거. 요건 이제 그 조한석 군이 만든, 어, 칩입니다.